이번에는 좀 게타를 많이 좀 활용해 보도록 합시다. 삼 차 슈퍼로봇 대전에서 좀 느끼는 건데, 의외로 수중전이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일단 맵 부분 부분에 바다가 많이 있습니다. 음, 당연히 이제 지상전은 게타투인데요. 생각보다는 또 게타투가 그렇게 활용도가 높지가 않아요. 이 차에 비해서는. 이따가 그 이유는 이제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, 당연히 이제 공중 유닛한테는 이제 게타원이죠. 여러분, 그, 저는 이거 게타원이 하늘에 떠 있는 걸 삼 차 슈퍼로봇 대전에서 처음 알았어요. 물론 이 차 슈퍼로봇 대전에서 떠 있는 것이 표현이 안 될 뿐 공중 유닛으로는 분리되거든요. 이제 게타쓰리가 이제 활약하는 거죠. 대설사 떨구기가 이제 기력을 채워야 되는데 기합을 한번 써야 돼요. 왜냐면은 삼 차 슈퍼로봇 대전 기력 올리기가 진짜 힘들어요. 몰랐어요. <laughs> 그때는. 대설산 떨구기가 가장 지금에서는 가장 세고 아마 나중에서도 가장 활용도가 높을 거예요. 왜냐면은 정신기가 세 명을 쓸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신 포인트가 굉장히 남아요. 게타 팀은. 보다시피 이제 행운도 쓰고 열혈도 쓰고 뭐 나중에는 필중도 생기는데 뭐 없, 없으면 없는 대로. 대설산 떨구기로 이제 한 방에 끝을 내봅시다.